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오늘 방송 출발 좀 늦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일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어, 방송 출발이 좀 늦었고요. 자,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뭐 지금 딱 바로 첫 헤드라인에 드릴 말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엔씨소프트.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엔씨소프트, 이마트, 덱스터 세 개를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어, 지금의 엔씨소프트는 뭐 윤석열의 계엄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예, 전혀 상관없고, 오늘 신작 출시로 인해 가지고 약간 실망 매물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쉽게 제가 표현드리면은 그냥 신작 기대감으로 지금 치고 올라가다가 재료 소멸로 차익 매물이 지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엔씨 자체의 지금 재무제표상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turnaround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최종 지지 라인을 잘 버텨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희 그 교육방에도 보시면은 엔씨소프트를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자, 평균 단가에 따라 다른데, 평균 단가에 따라 다른데 이십만 원에 보유 중이신 분은 제가 잠시 그냥 빠지고 관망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렸고, 이십사만 원에 보유 중이신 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에게 오시면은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어드바이스를 드립니다. 이거 제가 일부러 공개해 드린 거예요. 제가 무책임하지 않다는 걸. 사실 이거는 제가 유튜브 공개 종목인데 교육방에 제가 이 종목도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긴급 체크를 해 보는 겁니다. 이거 다 아홉 시에 체크했던 부분이 아홉 시에 다 체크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오늘 한번 지켜봐라. 이십사만 원이면 추매로 대응해봐라. 그리고 이십만 원 보유자는 아직 이십만 원 안 깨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 있으니까 한번 발 뺐다가 다시 분할 재매수 하든지 해라 라고, 그렇게 자기가 가진 평균 단가에 따라서 대응하는 영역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다, 나머지 다른 종목들 지금 또 출발해 보면은 볼게요. 한화오션 지금 오늘도 지금 뭐 삼 퍼센트 이상 빼다가 지금 끌어올리는 분위기고요. 지금 시그널은 이제 제가 볼 때는 보합권 전후에 마무리가 될 것 같은 시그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한화오션 괜찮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를. 그리고 여러분 십이월 팔일까지 멤버십 모집 마감인 거 아시죠?
자, 보시면은 요거 보이시죠? 요거 한화오션 요 박스권 안에 제가 고-, 보고 있는 차트고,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교육방에 계신 분들한테 제가 가르쳐드린 차트인데, 요 박스권 내에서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모으셔도 되고 추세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특히 요 만, 뭐냐, 삼만 이천 원 이상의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매로 분할로 계속해서 대응하셔도 저는 문제없다라고 판단되어지고 있고요. 나머지 네이버, 뭐 엘지생활건강, 엘지전자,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 이런 종목들은 다 반등의 불이 들어왔어요. 자, 이제 계엄 정국은, 어, 일단은 위기가 일단락, 일단락 되었기 때문에 이제, 어, 윤석열의 탄핵 정국으로 아마 돌입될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한국에 증시에 돈이 안 들어와요, 여러분. 누가 불안해서 이거 대통령 바뀔 수도 있는데, 예? 누가 불안해서 돈 쓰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계속해서 당분간은 온탕 냉탕으로, 온탕 냉탕으로 아마 갈 거예요, 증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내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면은 일단은 수익은 챙기고 본다는 생각, 생각으로 이 증시를 대해야 됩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저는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고, 오늘도 지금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빠진 뭐 급락했던 종목들은 소규모 반등은 지금 일어나오고 있는데, 일어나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엔씨소프트 말고는 크게 지금 여러분들이 동요하거나 뭐 문제될 만한 어떤 그런 주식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시장은 기회를 주고 있지만 장기 투자의 개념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삼성전자가 진짜 오늘 몇 프로 올랐죠? 이 점 사오까지 올랐다가 살짝 내려오고 있는데, 오늘 같은 날은 반드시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종가에 재베팅 분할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당분, 당분간은 증시가 정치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온탕과 냉탕을, 온, 온탕과 냉탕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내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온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정말 혹시라도 자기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가 있다면은 과감하게 조금 수정하시고 낮추시고 실속을 챙기는 전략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됩니다. 이거는 뭐 사실 이런 정국이 아니더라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주식에 대한 저의 기조입니다. 역시 한국 국장은 절대 장투는 답이 없다. 그리고 단타만이 답이다. 수익은 챙길 때, 아, 줄 때 챙기는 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십이월 팔일까지입니다. 내일 모레부터 이제 제가 종목을 그동안 쭉 살펴본 것들을 또 서치해서 일요일날 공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제가 정석투자 교육 영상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개정판으로 최신 영상을 또 제작을 합니다. 기본 베이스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예시 드는 종목이 다르기 때문에 그 안에 정말 알찬 종목들이 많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정말 주식의 정석을 배우고 싶으시다면은 교육을 신청하시면 되고, 나는 일단은 정석투자의 추천 종목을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오늘 십이월 팔일까지 이렇게 여러분 월 오만 원입니다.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방에 어, 월요일날 출발한 그 멤버십 방의 종목들은 지금 한 종목은 목표가 지금 근접까지 갔다가 오늘 살짝 빠졌어요. 그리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우리 종목들 아무 문제 없고, 오늘의 특, 오늘의 특징주는 엔씨소프트 밖에 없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엔씨소프트 괜찮다라고 저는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의견 드립니다. 분명히 제가 목표가를 이십오에서 이십칠로 상향 조정했거든요. 잘 아시죠? 자, 제가 목표가를 이십오를 했으면은 오늘 목표가, 그, 그저, 그, 뭐냐, 그저께 목표가가 전후가 도달했어요. 제가 항상 이십오만 원 전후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십사, 이십사만 팔천 원도 거의 목표가예요. 하지만 제가 과감하게 이십칠만 원으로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대 들어가신 분이 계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일단은 추매로 대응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 아직 엔씨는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배열을 지금 보세요. 이거 역배열 차트인데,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 역배열, 역배열 차트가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요게 지금 뚫리면은 여기서 또 조정받고 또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 추매하신 분들한테는 평단이 낮아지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일이라도 급반등이 나온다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본전 탈출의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니 오늘 엔씨소프트는 무조건 절대적으로 추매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이십사만 원, 이십삼만 원 다시 올라가면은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다시 또 재매수해가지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까지 끌고 가보시는 전략 굉장히 효과적인 전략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잘 대응하시고요. 위기는 곧 기회다라는 생각 무조건 가지시고 주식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정석투자 멤버십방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제 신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가성비 극강의 정말 최고의 종목 추천방이 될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으로 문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